안녕하세요 젊은이들, 빵빵입니다. 오늘도 기합 넘치게 요괴사냥꾼 키우기 삼, 이, 일, 앙! 이것은 인트로다. 단빵빵TV. 자, 드디어 저도 삼천 레벨 찍을 수 있게 됐습니다. 요걸 찍고 나면은 현무의 갑주를 얻을 수가 있고, 크리티컬 데미지 십육만 오천, 천공백의 추가 피해량이 일만 팔천 퍼센트 획득. 기분이 좋구만. 행복 게이지 구만 퍼센트 상승. 그리고 플러스 노리개를 제작할 수가 있죠. 환수장비 삼천 레벨이니까 제작. 추가 기술 데미지 사천만, 체력이 빵 퍼센트, 보유 효과가 크리티컬 데미지 이십만 퍼센트. 레벨 쫙 올려주면은 추가 기술 데미지 팔천오백만, 체력이 육만, 보유 효과가 오십만. 장착. 외형도 함께 해야지. 오늘은 이 블랙 스페셜로 했기 때문에 이 노래기까지 딱 맞춰주면은 깔맞춤 지대로 되죠. 이렇게 하면은 팔 간, 오 간이었으니까 삼 간 정도 오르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정도다. 그럼 장산범 바로 그냥 싹 잡아 먹어버리고, 여기 와가지고 이거 아주 그냥 다 투자해주면 얼마나 세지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굉장히 신나는구만. 변신 찹찹. 일로와 산범이 형 왔다. 아주 심장이 쫄깃할 거야. 야, 미친듯이 오르는 이 점수. 십 초 지났는데 구백제. 아, 훌륭한데? 완벽한데? 그냥 한없이 뚝배기를 뚝 까맞고 있는 너의 모습이 한없이 애처롭구만. 하지만 미안하지 않은 감정 구만 퍼센트. 아니 근데 십오 초에 오천제 넘었는데? <laughs> 아니 여보세요? 아니 점수 미친 거 아닙니까? 미쳤는데? 에? 칠천칠제 넣었습니다. 와, 미친. 그러면 바로 영혼 획득. 오케이. 못난이 호랑이 얼굴 획득을 했고, 요거죠. 일단 초기화 딱 전부. 그 다음에 어? 아까 받지 않았어? <laughs> 이제 제대로 됐구만. 아, 이게 max가 있었네. 여기다 올인할라 그랬는데 팔 간 이천구. 이거는 비슷한데? 나왔음. 십 초에 구백제. 똑같은 거 아니야? 자, 지금 십 초 남았는데 어, 이거 뭔가 이상하다. 더 약해졌다. 이 뭐지? 아, 개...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서. 아니, 그냥 어이가 없네. 이 뭐야 이거. 열받게 하지 마라. 아니, 나의 기대감을, 나의 기대감 구만 퍼센트를 아주 그냥 박살내버리는구만. 야, 미친. 이게 더 세다는 사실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굉장하네요. 그래도 이거 올려주면 조금 더 세지겠지? 그리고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준다면 조금 더 여기에 필멸 천에 가까워지겠지? 얘네 찌발러 버리는 거야. 허건날 보는 거니까 빠르게 돌리고 올게요. 야, 여기 두 개 다 올랐고 이거 못 얻네. 찹, 찹 꿀맛입니다. 자, 전부 다 돌렸더니 팔간 칠천구백구. 오케이, 마지막 결전이다. 어? 뭐야? 아, 이거 만렙이 이백이었네. 백오십이었네. 잠깐만요. 그러면 스테이지를 먼저 올릴게요. 오, 무기만큼은 아닌데 굉장히 좋구만. 기쁨 게이지 구만 퍼센트, 등반 자신감도 구만 퍼센트. 오케이, 육천칠백칠십오 스테이지 잘 먹었습니다. 와, 지금 삼백억 개가량 쓴 것 같은데 백칠십칠 레벨이야. 야이씨, 이럴 줄 알았으면 등반 안 시켰지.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갔지. 사천육백이십사 개에서 그래도 칠팔백은 가겠지. 가자, 필살 흑룡배기. 빠른 이동, 빠른 이동. 필살 청룡배기. 빠른 이동, 빠른 이동. 필살 주작배기. 빠른 이동, 빠른 이동. <laughs> 현타 오지지만 필살, 필살, 필살. 사천칠백십칠 스테이지. 와우, 잘 돌았다. 자, 오늘 이 게임 이렇게 해봤는데, 예, 생각보다 강해지지 않았다. 하긴 그렇다기보다는 이전에 이 검에서 너무 강함을 맛봤기 때문에 욕심이 너무 과하지 않았나. 욕심을 낮추고 본다면 굉장히 강해졌죠. 그리고 그때 이거를 열쇠로 바꿨다고 굉장히 후회를 했었는데, 예, 그 각오를 계속 이어나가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이 장산범의 홈에서 너무 좌절을 맛봤기 때문에 그냥 저건 여우구슬 바꿔주면서 이 다음 장비 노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아무리 구려봐야 장산범보단 나을 것 같아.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끝이다!